너희가 이게 지금 풀어나가는 과정이 하나도 으그러짐이 없었으면 좋겠어. 하나의 논리 과정으로 그대로 나갔으면 좋겠다고. 그러니까 내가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절대 말이 지금 두서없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을 거야. 제일 처음에 뭐 하는 건데? x에 a를 대입해가지고 푼다. 첫 번째. 두 번째는 뭐 하는 건데?
미분.
미분을 하는데 양변을 미분할 때 얘는 머릿속에 내가 더듬이 이렇게 된다.
곱의 미분.
곱의 미분처럼 가겠구나. 얘는 그냥 가겠구나. 이겁니다. 이해하시겠습니까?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면 아마 미분법하고 부정적분하고 미분법의 이제 역과정인 적분법에서 부정적분하고 정적분이 기본 개념은 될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약간 이렇게 일방 일방향으로 쭉 풀어봐라.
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?
되겠지? 어?
그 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요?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.
얘는 에프티고 얘는 새로운 함수 지티겠지 뭐. 지티를 적분한 다음에 a부터 x까지 넣겠지. 되겠지? 이 문제 상황을 너희가 꼼꼼하게 복습을 해서 복습을 해서 그 다음에 문제로 들어가는 거다. 그러니까 내가 제일 지양하는 거다. 어떤 느낌이냐면 개념을 공부한다면 개념을 공부하면 개념으로만 조졌으면 좋겠다. 개념을 문제화 시켜가지고 적용해가지고 하는 거는 사실 내 개인적으로는 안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누구나 그냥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니까 내가 어느 정도 개념을 설계해서 만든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이제 끝낼게. 안녕.